냉이 캐는 아낙네들. 봄이 왔습니다. 봄이. 자, 이렇게.
자기가 재밌게 가자.
예, 자, 자, 나물 캐는 아낙네들. 자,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나무 봄이 왔어. 드디어 봄이 왔어.
예.
아이고, 봄이 왔어. 금방, 금방이요, 금방. 어저께도 얼었는데 영하, 영하로 꺼놨다.
응. 어.
네. 자, 어제 나물 캡니다. 자, 나물, 자, 나물. 야, 자, 냉이가, 이게 야생 냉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논두럭 반두럭. 아, 나물 캐는 아낙네들.
어, 스트레스 많이 받네.
응?
강아지가 저 개가 스트레스 많이 받네.
아니야, 사람들 그냥 자꾸 지나다니는 게 그래.
응.
아유, 아니야. 저 굉장한 거, 저 나무 갖다 서 뚫어, 막 물에 뚫을 정도면 대단한 거지, 이빨이.
대단해.
응.
대단해. 엄청 세.
이게 냉이를 모르는 사람들 있더라고, 이렇게. 자, 이게 냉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거 꽃 피는 거 아니야?
우리도
꽃 따, 따도 돼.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고 먹어도 돼.
자,
지금 얘네니까 이제 나올 때라.
자, 요게 야생 냉이에요, 냉이.
근데 쑥은 좀 더 이따 나와야 돼.
쑥은 안 나왔어. 아직도.
요게, 예, 요게 야생 냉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자, 이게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냉이입니다. 이게 야생 냉이입니다. 나물 캐는 <laughs> 아낙네야. <laughs> 이렇게. 자, 냉이들 지금 언능언능 냉이, 냉이들 캐러 가세요.
그래서,
야,
다 끝났어. 금방 켰네.
네?
어.
좀 더 캐야지요. 그래야지. 뭐, 저, 저 냉이국도 끓이고,
아, 몰라. 나는 먹기만 할게.
어? 쭉 좀 더 캐야 돼.
아, 그냥 너무 안 좋아서.
알았습니다.
이도 못 되고. 빼고 먹어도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어떻게 아직은 연하니까.
냉이가 이렇게, 이게, 이게 좀 되면 이렇게 꽃이 펴. 이렇게 꽃 봐봐, 이렇게. 이게 꽃이 이렇게, 꽃이 하, 하얀 꽃 피는 거 먹는 건데, 노란 꽃 피는 거 못 먹는 거예요.
아, 그래요?
노란 꽃 피는 거 개냉이요, 개냉이.
아, 아.
여기 하얀 꽃 피는 게 참냉이.
그래요?
예.
이것도 나는 몰랐네.
매워, 매워서 써서 못 먹어. 써서.
하얀 거 피는 것도 먹어요?
예, 노란 꽃 피는 건 못 먹어, 개냉이.
이렇게.
그것도 개냉이도 있고.
네.
난 냉이가 다 냉인 줄 알았는데, 그거 잘하시네.
아유, 시골에서 먹을 게 없어. 이것만 먹고 살았는데, 봄에. <laughs>
난 다 캐다 먹었는데, 그냥.
이제? 아유, 써.
먹고 안 죽기만 해.
국이 쌉싸르지.
아, 쓴먹이 뭐, 쓴 것도 먹는데 뭐. 우리는,
아니, 그건 약간 독성이 있어. 개냉이는.
우리는 홍천에서 꼬들빼기 뜯어다 잘 먹고, 제발 여직 잘 먹고 있네.
아, 홍천에 가면 꼬들빼기가 있어?
응, 그, 그, 그래가지고 그냥, 근데, 아우, 그, 그때 비싸, 비싸대, 시장 가보니까.
꼬들빼기가?
응.
음.
되게 비싸던데?
그거는 막,
뭐, 얼마 안 된 게 오만 원이요?
음.
그러구나. 딸은 잘 샀어?
있어? 응, 어디 아빠.
자, 냉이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요게 자생, 요게 내생. 냉이, 냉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냉이. 어? 향기가 참, 여기도 있다. 요건 냉이가 아니고, 손으로 지금 보인다. 요, 요게 냉이, 이렇게. 자, 봄냉이. 자, 이렇게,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자, 뿌리가 이렇게 해서 있고, 이렇게. 지금 봄입니다. 네. 음. 자, 냉이, 냉이, 냉이. 자, 이렇게. 예, 야생냉이는 이 밭두렁에 있는 거, 제초제 안 친 거, 아는 데서만 캐셔야 돼요. 하도 요새는 밭두렁도 막 제초제 쳐버리기 때문에, 그, 그래서 냉이는 잘 아신 데서 캐세요. 냉이는 이렇게, 이렇게, 참냉이는 이렇게 보면 이 하얀 꽃이 펴요, 이렇게. 이게 지금 노란 꽃 필 게 없는데, 노란 꽃 핀 건 개냉이라고 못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얀 꽃 피는 게 참냉이입니다. 맛있습니다.
한 달에 팔십만 원인가 나온대.
음.
그리고 박씨도 유공자라 박씨도 들어간대.
이렇게 냉이, 참냉이. 이렇게 참냉이는 이렇게 좀 되면 이렇게 하얀 꽃 펴요.
아, 뭐야, 냉이 캔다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참냉이.
다 나가. 다 나가. 나 혼자 살란 게. 평생, 평생 다 세, 세 받고 살란 게. 다 나가. 다 나가, 나가버렸어. 다 나가버렸어. 막 그랬던 게.
그지?
악수고 싸면서, 한바탕.
<laughs>
세상에.
그거 서운하지.
서운해.
왜 서운해요?
아니 지금만 다 갖고 와 싸서 퍼먹고 하루 종일 있다가 저녁 여덟 시나 자서 기어들었는데 안 돼. 나는 그날 그냥 어깨 아프니까 여기 일 안 하고 거기서 있었어 며칠. 그럴 때 다 싸갖고 일요일날 나가는 거야. 그래갖고는 싸가지 없이 지랄하고 다닌다고 그냥. 응? 막 지랄했어. 너 계모, 아이 계모, 계모요 그 오메가.
음.
계모한테는 잘하는데 왜 계모한테 잘하면서 너는 너가 엄마인데도 응? 내 집인데 내 방에서 잠자면서 일도 그냥 확 튀어! 방 빼! 방 빼! 상자 빼! 나 걸시가러 갈란 게. 열쇠쟁이 데리러 갈란 게. 열쇠쟁이 데려다가 문 잠가볼란 게. 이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들이. 저 너기 장모방이냐? 내 방이지? 방 빼.
방패.
아까 뭐래?
뺄란다 하던데 뺐는가 안 뺐는가 모르겠어.
응. 어, 뺀대?
빼야 돼!
<laughs>
그 옆 방으로 가야 돼.
음.
아, 방이 있는데 왜 내 방을 다 갖다 쳐넣나? 방이 없으면 내 방에다 쳐놓는다고 하지만은 방이 있는데 왜 내 방에다 갖다 쳐넣어?
이렇게 아낙네들. 자, 이렇게 덕담하면서 나물 캡니다. 자, 봄이요.
그래도 아이, 엄마 보라. 얼른 문 닫고 와버려. 그렇게 쳐다만 보고 간다고 손이라도 잡아주고 그래서 못 잡아줘. 아저씨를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아저씨 나갔어. 아이고 병신인게 데리고 살지. 병신인데 데리고
많이 캤네? 봐봐. 오, 많이 캤네. 이러면 뭐 많이 먹겠는데. 음. 그네, 이리 와. 어, 볼일 보러 가는구나.